어르신들의 사랑방, 소통과 배움의 창구가 되고 있는 광주시 노인복지관 오포센터를 소개합니다. 흥겨운 음악에 맞춰 체조를 하는 어르신들, 함께하는 즐거움이 더 큰 행복처럼 보이는데요.
저는 라인 댄스도 하고 실버 체조를 하는데요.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체조하니까 몸도 건강해지는 것 같고 항상 웃음을 찾아서 좋아요.
이렇게 운동하니까 몸의 건강도 좋고 이렇게 땀 흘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이용하셔서 건강을 찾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의 여가, 문화, 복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공간, 광주시 노인복지관 오포센터는 첨단 디지털 체험 공간이 마련돼 최신 기술을 활용한 체험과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년의 사회화를 위한 일주일 내내 다양한 강좌 운영은 물론 디지털 복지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노인복지관 오포센터. 오포센터는 지역 대표 복지 플랫폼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어르신들의 노년의 삶이 즐겁고 행복하길 바라며 삼 대가 행복한 광주시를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